인터넷에서 난리난 컵라면 오징어 젓갈편. 새로운 컵라면 꿀팁을 알게 되었어요. 젓갈 넣고 뜨거운 물 부으면 새로운 맛이 난다네요. 그래서 오징어 젓갈을 넣어봤어요. 하나, 둘, 셋. 스프도 넣고 물도 부어줬어요. 뚜껑을 닫고 잘 비벼서 이렇게 먹어주면 오징어 짬뽕 맛 맛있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인터넷에서 난리난 컵라면 알젓편. 새로운 컵라면 꿀팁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징어 젓갈 라면을 만들었었죠. 그럼 알젓갈 라면은 어떨까? 그래서 바로 만들어봤어요. 알젓 큼지막한 걸로 하나 넣고 스프도 넣고 물도 부어줬어요. 알젓과 라면이 잘 익게 한번 저어주고 다시 잘 비벼서 조심조심 먹어주면 알탕맛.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